북런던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그들의 왕이 영원할 것 같았던 태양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소식 때문이다. 토트넘을 떠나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살아있는 전설 손흥민. 그가 MLS의 긴 겨울 휴식기를 이용해 10년의 청춘을 바쳤던 친정팀 토트넘으로 단기 임대 복귀를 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토트넘 팬덤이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다. 제대로 된 작별 인사도 없이 떠나보내야 했던 영웅과의 재회. 그 꿈같은 시나리오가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 그의 MLS에서의 눈부신 활약과 북런던을 희망과 흥분으로 뜨겁게 달구고 있는 복귀설이 모든 것을 두 배 더 깊이 심층 분석한다. 1. 대륙을 정복한 슈퍼 소니. 클래스는 영원하다. 손흥민이 유럽 무대를 떠나 MLS로 향했을 때 일각에서는 날카로운 우려의 시선을 보냈다. 치열한 프리미어리그를 떠나 상대적으로 템포가 느슨한 리그로 향하는 것이 하향세의 증거이며 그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성급한 진단마저 나왔다. 하지만 그는 그라운드 위에서 단 몇 경기 만에 모든 물음표를 거대한 느낌표로 바꿔놓았다. 새로운 리그, 새로운 동료. 낯선 환경 속에서도 그의 클래스는 전혀 녹슬지 않았다. 오히려 유럽에서의 압박감에서 벗어난 듯 더욱 자유롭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선보였다. 폭발적인 스피드를 이용한 뒷공간 침투는 여전히 상대 수비진에게 공포의 대상이었고 좌우를 가리지 않는 정교한 양발 슈팅은 골망을 찢을 듯이 갈랐다. 그는 단숨에 소속팀의 에이스이자 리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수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그의 발끝에서 터져나오는 원더골들은 매주 MLS 하이라이트의 첫 페이지를 장식했다. 전성기가 지났다는 일부의 평가가 얼마나 섣부른 것이었는지를 스스로 증명하며 그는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의 기량을 갖춘 선수임을 미국 전역에 그리고 자신을 그리워하는 북런던에 똑똑히 각인시켰다. 2. 왕의 귀환 팬들의 심장을 태우는 단기 임대설. 손흥민이 미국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동안에도 그가 떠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는 짙은 그리움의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팬들은 그의 등번호 7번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경기장을 찾았고 그의 시그니처였던 찰칵 세리머니를 흉내내며 여전한 사랑을 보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간절한 바람에 불을 지피는 소식이 들려왔다. 바로 MLS의 겨울 휴식기를 이용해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단기 임대될 수 있다는 소문이었다. 이 소식은 영국 현지 언론과 SNS를 통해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제발 우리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기회를 줘. 그가 다시 흰 유니폼을 입고 뛰는 모습을 볼 수만 있다면 내년 시즌 티켓 값이라도 미리 내겠다. 단 한 경기라도 좋다. 돌아와 줘 써니 등 그의 복귀를 염원하는 게시물들이 온라인 팬 커뮤니티와 SNS 타임라인을 뒤덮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처럼 번져나가며 구단을 향한 강력한 압박으로까지 작용하고 있다. 3. 단순한 복귀, 그 이상의 의미. 마지막 춤. 팬들이 이토록 그의 복귀를 열망하는 이유는 단순히 전력 보강 때문만이 아니다. 여기에는 더 깊고 애틋한 감정이 얽혀있다. 갑작스럽게 팀을 떠나게 되면서 10년 가까이 팀을 위해 헌신하며 주장 완장까지 찼던 레전드에게 걸맞은 성대한 작별 인사를 해주지 못했다는 미안함과 아쉬움이 팬들의 마음속에 큰 빚으로 남아있었던 것이다. 우승 트로피 하나 안겨주지 못한 채 그를 떠나보냈다는 부채의식 또한 크다. 따라서 이번 단기 임대설은 그들에게 단순한 선수의 복귀를 넘어 영웅에게 합당한 예우를 갖춰 마지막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기회이자 그들의 사랑과 존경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전할 수 있는 축제로 여겨지고 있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그라운드에서 그의 마지막 춤을 함께하고 싶은 팬들의 순수한 사랑이 이번 복귀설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다. 그것은 토트넘의 한 시대가 그와 함께 시작되고 끝났음을 인정하는 팬들만의 마지막 헌정식인 셈이다. 4. 꿈은 이루어질까? 넘어야 할 현실의 벽. 물론 팬들의 간절한 바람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다. 손흥민의 현 소속팀이 리그 최고의 흥행 카드이자 팀의 핵심 선수를 비록 휴식기라 할지라도 부상 위험을 감수하고 단기 임대로 내어줄지 여부가 가장 큰 관건이다. 또한 그의 높은 주급을 어떻게 분담할 것인지, 복잡한 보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등 현실적인 문제들이 산적해 있다. 하지만 과거 데이비드 베컴, 이나 티에리 앙리 같은 슈퍼스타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친정팀에 단기 복귀했던 전례가 있기에 완전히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니다. 토트넘 구단 입장에서도 레전드의 일시적인 복귀는 단기적인 성적 향상은 물론 엄청난 마케팅 효과와 함께 침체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결국 모든 열쇠는 팬들에게 마지막 선물을 안겨주고 싶어 할 손흥민 자신의 의지와 그의 결정을 존중해줄 양구단의 대승적인 합의에 달려있을 것으로 보인다. 북런던의 겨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손흥민의 단기 임대설. 과연 팬들의 꿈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 결과와 상관없이 이번 복귀설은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토트넘 팬들에게 단순한 선수를 넘어 클럽의 역사 그 자체였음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오늘도 그의 이름을 외치며 왕의 귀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